어, 소설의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물론 소설의 내용 자체도 좀 분량이 길다 보니까 절반씩 잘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보면 어, 이렇게 연필처럼 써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표현들은 바꿔서 쓸 수 있는 말들을 선생님이 그냥 한번 적어봤습니다. 옛날 옛적에 there lived. 자, 여기에 있는 거 그냥 살았습니다. 여기 there도 해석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 sister와 여동생과 오빠가 살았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나오고 who 하고 나오면 누구냐고 물어보는 표현 아니죠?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왔네요. 주어 자리에 있는 거라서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여기에 있는 이 who는요, that이랑도 바꿔서 쓸 수 있겠죠? 어, 여기서 who랑 that이랑 바꿔서 쓰는 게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여기 이렇게 were이라고 써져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요? sister랑 brother를 의미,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두 명을 의미하는 거라서 여기 were이라고 써줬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을 해요. 그래서 who were not at all alike. 자, alike 무슨 뜻이었죠? 닮은, 같은이라는 뜻이었죠? 같지 않다. Not at all 전혀 같지 않다. 전혀 같지 않은 여동생과 오빠가 살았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Were not the same at all. The same 이라는 표현이랑 같이 바꿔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in every way 모든 방면에서 그들은 달랐습니다. 라는 뜻이죠. They were completely different. Completely 완전히 라는 뜻이에요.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쓴, 같이 써봤어요. 자, 여기 삼 번이랑 사 번에서는 성격 묘사가 나옵니다. 여동생은 어, 머물렀었습니다. 안에. 그쵸? 어, on her own. 무슨 말이에요? 혼자, 그쵸? 혼자 안에 머물렀었고요. 컴마 ing 나오면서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는 분사 구문입니다. 이런 표현이 여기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뒤에도 또 하나가 나오죠. 그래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컴마 동사 ing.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어 동사에서 문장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컴마 동사 ing를 써줬다라고 하면 뭐뭐 하면서라고 그냥 해석한다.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읽고 꿈꾸면서 여기서 있는 이 dream이라는 말은 어 그냥 자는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상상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상상하면서 집에 머무르는 걸 좋아하는 친구고요. Brother는 play outside, 밖에서 놀았습니다. 그의 친구들과 함께. 외향적인 성격을 보여주죠. 컴마 ing 뭐뭐 하면서 그리고 뭐뭐 하면서 그리고 뭐뭐 하면서 이렇게 써져 있네요.
그래서 웃고 소리 지르는 것, 그리고 던지고 차는 것, 그 다음에 거칠게 거칠고 어 뭐죠? tumble 어 텀 tumbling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굴러다니는 걸 얘기하는 거죠. 어, 굴러다니면서 라고 써져 있네요. 이 두 친구의 성격이 어떻게 다른지를 정확하게 묘사를 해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자, 밤에 그는, 다시 말해 오빠는 잤습니다. 어, 여기에서 soundly라고 되어져 있는데 원래 soundly는 철저히, 완전히 라는 뜻도 있는데 잠이랑 같이 쓰면 깊이, 곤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곤히 잤었습니다. 그의 방에. 그러나 그녀는 would lie awake. Lie awake. 무슨 말이었죠? 깨어있는 상태로 누워 있었다. 뭐 하면서? Listening to the noise of the night. 밤의 소리들을 들으면서, 밤의 소리를 들으면서 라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또 성격으로 어, 서로 달라. 얘는 진짜 잘 자는 친구고요. 어, 이 친구는 마찬가지로 어, 잠에도 잠을 잘 못 자는 그런 상황인 거죠. 가끔 그는 crept into, 어디로 기어 들어가요? 그녀의 방으로 기어 들어갑니다. To frighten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무섭게 하게 하기 위해서, 겁주기 위해서, 그녀를 겁주기 위해서. Comma for 접속사로 쓰인다 라고 얘기했죠. 주어 동사랑 주어 동사를 연결해 줄 때 쓰는 접속사로 쓰이는 for은 왜냐하면 이라고 해석하고요. 그냥 쭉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녀를 겁주기 위해 방으로 기어 들어갔다. 왜냐하면 그는 알았었습니다. 뭐라는 걸요? 그녀가 무서워한다 라는 걸요. 어두움을 무서워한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Whenever 이라고 해서 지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오면서 여기서 끊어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whenever부터 여기까지 뭐뭐 하는 언제든지 이 뜻이죠. 자, 그러면 언제든 어, 언제든지 볼까요? They were together. 그들이 함께 있던 언제든지 그들은 싸웠습니다. 그리고 논쟁했습니다. 시끄럽게. All the time. Always랑 같은 말이죠. 항상이라는 표현입니다. One morning, 하루 아침에 그들의 엄마는 grew impatient. 뭐라 그랬죠? Patient는 참을성이 있는, impatient는 참을성이 없는, 참을성이 없는 상태가 되다라는 표현이었어요. 어, 참을성을 잃었습니다. 그렇죠? 참을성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자, 여기에서 바꿔서 쓸 수 있는 말은 어, 참기 힘들다라고 했을 때 cannot stand.
Cannot stand. Stand라는 표현이 견디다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couldn't stand it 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어, lose patience. 인내, 인내를 잃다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자, out 밖으로 니들 가라 이 뜻이죠. Together 엄마가 말합니다. 그리고 try to be nice. 자, 뭐라고 하는 걸까요? 그리고 try to be nice. 노력해라. Be nice. 여기서 비동사 없으면 안 되죠. 그쵸? 어, nice라는 말은 어떤 뜻이에요? 친절한이라는 표현이죠. 사람한테 쓰면 친절한. 그래서 친절하다라는 비동사는 꼭 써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친절하려고 좀 노력해라. To each other 서로에게. Just for once. 단지 이번 한 번만이라도 라는 뜻이죠. 그리고 be back 돌아와라. In time 제 시간에 돌아와라. On time이랑 in time이랑 다르다 그랬어요. For lunch 점심을 위해, 그쵸? 어, 점심 식사를 위해 제 시간에 돌아와라. But 그런데 그 소녀는, 오빠는 didn't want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little sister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little sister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들은 갔었습니다. To 어디로 갔었습니까? A piece of uh, a piece of waste ground. 자, 여기서 waste는 낭비하다 혹은 낭비, 쓰레기 이런 표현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버려진이라는 뜻이에요. 폐허의 땅으로 갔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Abandoned site랑 바꿔서 써도 상관없습니다. Abandoned 뭐예요? 버려진이라는 뜻이죠. 왜 너는 did have to come? 자, 왔어야 했니? 라는 표현이네요. 여기에 있는 you를 의미하는 건 누굴 얘기하는 겁니까? 여동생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동생한테 오빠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얘기해주고 있는 거, 불평하고 있었다 이거죠. 자, 그는 불평했었습니다. 여기에서 바꿔서 쓸 수 있는 건 complain이라기보다는 시제까지 같이 써줄게요. complained, 불평했다라는 말이죠. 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녀가 말했습니다. 여기 있는 my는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여동생 얘기하는 겁니다. I didn't want to come to this awful place. 여기는 I도 누구 얘기하는 겁니까? 여동생 얘기하는 거죠. 어, 나도 원하지 않았어. Come to 오는 거. 이 끔찍한 장소에 오는 거. 이 끔찍한 장소가 어디예요? 이 버려진 폐허 얘기하는 거죠. It scares me. 그건 나를 무섭게 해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 있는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 awful place를 얘기하는 거죠. Oh, you baby. 에이구, 애가야. 그녀의 오빠가 얘기합니다. You, 당신은, 너는 are frightened of everything. 넌 모든 걸 다 뭐 한대요? 무엇을 여기 그냥 그대로 하나로 통으로 그냥 외울게요. Be frightened of라고 하면 무엇을 두려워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너는 뭘 두려워해? 모든 것을 두려워해. 자, 그는 went off 떠났습니다. To explore 어, 탐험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Hey, come here. 어, 야, 여기 와봐. 그가 yell, 소리치다 라는 뜻이죠. Yelled, 소리쳤습니다. A little while, while later, 잠시 후에, 뭐 a moment later, 뭐 이런 표현이랑 바꿔서 쓸 수 있겠죠. 그녀는 walked over, 어, to, 누구를 향해? 그를 향해 walked over, 걸어갔습니다. Look, 이것 봐. 그가 말합니다. 터널이야. Come on, 여기 와. Let's see. 자, 한번 알아보자. 한번 보자. 자, what, 무엇이 is, 있는지 at the end, other end. At the other end 라고 하면 무슨 말이에요? 다른 쪽 끝에 무엇이 있는지 보자. No, you mustn't. 너는 must not이죠. Mustn't. 어, 할, 수- 해, 하면 안 돼 라고 금지를 나타낼 때 쓰는 말이죠. 너 그거 하지 마. 그녀가 말합니다. There might be. There 하고 비동사가 같이 나오면 무엇무엇이 있다라는 뜻인데 여기 might가 나오니까 이 뭐뭐일지도 모른다, 있을지도 모른다 라고 해석하면 되죠. 어, 마녀 혹은 어, 도깨비 혹은 어떤 것이 있을지도 몰라. Down there, 그곳 아래. Don't be so wet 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여기 있는 wet은 젖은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사람한테 비격식으로 영국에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wet이라는 표현을 나약한이라는 표현으로도 쓰이죠. 그래서 나약한 상태, 이 다라는 비동사랑 여기서도 같이 씁니다. 명령문에서는 뭐뭐 하지 마라 라고 할 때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don't를 쓰죠. 다시 말해서 be not so wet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don't be 뭐뭐 하지 마라, 그치? So wet 너무 나약하지 마라, 그쵸? 음, 겁먹지 마. 자, 그녀의 오빠가 얘기합니다. That 그것은 아이들의 일이지. 아, 이거 뭐 별거 아니야. 이런 뜻이죠. 우리는 have to be back. 돌아가야 해. Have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뭐뭐 해야 한다겠죠? Back 돌아가야 돼. By 뭐뭐까지라는 뜻입니다. 시간 뒤에 by가 나오게 되면 뭐뭐까지라는 뜻이죠. 여기는 by lunchtime이라는 말도 있고 이따가 뒤, 뒤에 보면 by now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뜻이에요. 그래서 점심시간까지 be back 돌아가야 해. 그녀가 말합니다. 자, 그녀의 sister, 아, 그의 sister, 어, 여동생은 겁이 났었습니다. 그냥 외우라 그랬죠. 어, be frightened with ed 붙이는 거는 꼭 잊지 마셔야 되고요. 그래서 뭘 두려워했습니까? 터널을, 그 터널을 두려워했고요. 그리고 so, 그래서 그녀는 기다렸습니다. 그가 to come out, 밖으로 again, 다시 나오는 걸 이라는 표현입니다.
Wait for him. 그를 기다리다. 그쵸? To come out. 밖으로 나오는 걸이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To come out. 밖으로 나오는 거 누구예요? 그죠. 그쵸? 이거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처럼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녀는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did not come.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지 않았어요. 자, 여기 감정이라고 써놨네. 네, 감정. 지금 그녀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녀는 was close to 명사. 선생님 뭐라 그랬어? Be close to 명사. 그리고 동사에다가 ing 나오는 동명사가 나오면 동할 짓기 직전이다 이 뜻이에요. 눈물 나기 직전이다 라는 뜻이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이 감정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상황. 그쵸? 너무 무서워서 어, 나오는 요 표현이 나왔네요. 자, what could she do? 자, 무엇을 그녀가 할 수 있었을까? 그녀는 had to, have to의 과거형입니다. 뭐뭐 해야 했었다. 어, 그를 따라야 했었습니다. 터널 속으로. 그 터널은 was dark. 어두웠고요. 축축했고요. 어, 끈적거렸고요. 그 다음에 scary, 무서웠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딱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은 어떤 내용이 나올지, 그 터널을 통과하고 나서 이 소녀는 어떤 사건을 어, 마주하게 될지 어, 다시 그 두 번, 세 번째 영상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